안녕하세요. 한줌 햇빛입니다. 저는 색연필 사각거리는 소리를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연필 사각거려 그리기 혹은 글씨 쓰기 같은 소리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어서 마이크를 써서 긴 영상을 찍어 보았는데 말이죠. 완전 실패하였어요. 연필 깎기가 연필을 깎아내는 소리도 참 좋은데 우레소리처럼 녹음이 돼버렸지 뭐예요. 제가 좀 더 연구하고 많이 찍어본 후에, 어, 소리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네요. 아, 그리고 오늘의 비지엠 연주는 저희 둘째님의 우쿨렐레 연주입니다. 어, 그제 비가 오고 난 후에 마음대로 되지 않는 어떤 일에 상심해 있던 저에게 저희 바리스타님께서 베트남 친구신데요. 무척 섬세하고 마음결이 고운 친구예요. 그 고운 마음을 지닌 친구가 선물입니다 하고 꽃을 꽂은 꽃병을 책상에 두고 가는 거예요. 제가 그리기 중에 정말 가장 좋아하는 그리기는 색연필 그리기인데요. 식물 세밀화 혹은 보타니컬 아트라고도 해요. 대중적으로 가장 많이 아시는 게 나폴레옹 황후 조세핀의 장미 정원의 장미를 그린, 어, 르두테의 장미 그림책이 유명하죠. 아무튼 이 색연필 꽃그림은 정말 꽃의 세계, 그 깊음까지도 오롯이 흠뻑 그 기쁨에 충만한 가운데서 그릴 수가 있는 너무 행복한 그리기인데요. 저는 지난 삼 년간 제 능력의 부족함을 여실히 느끼게 해준 사업장을 운영하면서 또 코로나를 지나며 느낀 수많은 통탄함들을 앞에 두고서 내가 가장 사랑하는 그리기인 색연필 그리기를 지금은 몸과 마음의 여유를 잃은지라 꺼낼 수 없지만 그 어느 날 내가 이 그림을 그리고 있다면 그때 비로소 나는 여유가 생긴 것일 거야 하고 공언해 오곤 했어요. 정말 차분한 마음과 고요한 성정 그리고 기쁨이 있어야 그리면서 만끽할 수 있었거든요. 저는요. 아무튼 울산에선 지금 보타니컬 아트 협회가 아주 아주 커져 있고 그 조직의 강사진 또한 무척 많아졌어요. 처음 울산의 단 두 명의 수강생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저였어요. <laughs> 보타니컬 아트 영역의 선생님이 안 계셔서 당시 수강 중이던 윈도우 페인팅을 가르치시던, 어, 지역 서양화과 자, 선생님을 설득하고 일 년 정도를 기다린 후에 비로소 수업을 받을 수 있었어요. 아무튼 그 작은 모임이 지금은 수백 명의 회원으로 운영되는 큰 조직이 되어서 아주 많은 분들이 이 색연필 꽃 그리기의 즐거움을 누리고 계시니 너무 감사한 일이죠. 저는 이 약간 중독성이 있는 색연필 긋기를 이상하게도 장마 때가 되면 너무 간절히 긋고 싶어지는데요. 제가 주로 쓰는 색연필은 파버카스텔 수채 색연필인데 이 색연필은 좀 무른 편이라 장마 때엔 한없이 부러지거든요. 그런데 늘 장마 때마다 색연필을 생각하게 되다니 신기한 일이에요. <laughs> 상심해 있던 어느 아침나절의 꽃 선물이 제게 사 년 만에 색연필을 꺼내게 해 주었어요. 그리고 매일의 묵상하고 쓰는 말씀을 매일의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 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때마침 오늘의 말씀은 사랑하고 늘 새기는 마태복음 육 장 말씀이에요. 늘 때맞추어 무엇이든 주시는 좋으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마태복음 육 장 말씀을 썼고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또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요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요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들을 보라. 새들은 씨앗을 뿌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으며 곳간에 모아들이지 않아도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먹이시나니 너희들이 새들보다 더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가운데 누가 염려함으로 자기 키를 한 큐빗이라도 더 늘릴 수 있겠느냐? 또 어찌하여 너희는 의복에 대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지 생각해 보라. 그것들은 수고도 아니하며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모든 영광을 누릴 때에 솔로몬이 차려 입은 것도 이 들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처럼 입히시거늘, 오 너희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분께서 너희를 더욱더 잘 입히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라고 말하며 염려하지 말라. 이런 것들은 모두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에게 이런 모든 것이 필요한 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시리라. 그러므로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그날의 재앙은 그날로 충분하니라. 아멘. 아멘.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 제가 필사한 성경은 한글 킹 제임스 성경 버전입니다. 언제나 간절히 필요한 말씀을 필요한 그때에 마치 넘기면 펼치게 될 뒷장의 페이지처럼 준비해 두신 주님, 제게 언제나 매일 어메이징 그레이스 하고 외치게 하시는 저의 주님 감사를 드리며 오늘도 저의 다만 기쁘게 그리는 그림과 글씨를 보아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그리고 언제나 구하도록 해요. 평안하세요. 샬롬.